안녕하세요, 최강티비입니다. 오늘은 모티어스 모티스 해볼게요. 아, 빨리 시작해! 여태규, 여태규, 빨리 가자. 가자, 여태규! 야, 저 여태규씨. 자, 말 좀 해주세요. 쟤는 아무 상관없고요. 자, 그냥 갑시다. 오야, 야, 와봐, 와봐. 야, 상자 두 개 다 있다. 내가 먹고 갈까?
있잖아.
아, 야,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런 말은 좀 심하디야. 크야. 나 너 쪽으로 갈게. 달려라.
아이,
하이. 이러온다.
야, 로사야!
하울.
아니,
오케이, 로사. 로사 잡자. 어, 야, 잠깐만. 이거 먹고 올게.
로,
내가 먹게.
나 정신력이 안 좋아서.
야, 걔 어딨어? 어딨어?
야, 아니야. 애들이 알아서 싸우다가 다 죽었어. 그냥 내가 여기서 이제 양이 잡았어.
아, 뭐야.
내가, 야, 죽여라!
오케이. 야, 야, 먹지마, 먹지마. 먹으면 죽는다. 먹으면 죽는다. 나 개놀라서 죽는다. 야, 벌써 쳐다본다. 야, 야, 니가 에너지 드링크 먹어. 야, 내가 파워큐브 먹을게. 니가 에너지 먹어. 야, 하나만 먹어라. 혹시 곰탕만 흔들어버리자. 잠깐만. 이게, 이게 나도 곰. 야, 내가 곰탕 되겠는데? 야, 내가 죽일게, 한 명. 내가 죽이면 안 돼? 인성질? 야,
곰탕 맛있다.
만점? 가자. 한 번 더 하자. 소비 걸어야 돼. 아야. 가자, 한 번 더. 어? 영상 찍고 있냐고? 어, 네 목소리 다 녹화되고 있어. 왜? 야, 유튜브 하면 좋잖아. 야, 그 내가 깔래, 내가 깔래. 야. 바로 이렇게 말을 잘 들어요. 아, 원래 말 안 듣나? 오, 이렇게 쟤 잘 맞아요. 어? 대놓고 그냥 맞아요. 그게 제 법칙이랍니다. 그래, 그냥 대놓고 죽여요. 그게 제 법칙이에요. 네? 그리고 제, 제도, 제, 대놓고 죽이죠. 저도 그리고 대놓고 또 죽죠. 안녕하세요.